자, 이 댓글 공작단, 아까 말씀드렸던 SNS 네트워크 어게인 뿐만 아니라 유튜브, 언론사, 포털 사이트 댓글, 네, 그것까지 포함해서 이자들의 댓글에 하는 방식의 패턴들이 상당히 비슷하고 그 프레임이, 게다가 네트워크 어게인이라는 단톡방에서 게시물을 남기는 이자들의 그 목소리 패턴이나 프레임이 꼭 마치 한 사람이 누군가 지시해서 내린 것처럼 동일한 프레임으로 몰고 가요. 네. 어떻게 이렇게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기어처럼 물려서 갈 수 있나? 기어처럼 물려서 가고 있었다는 거는 같이 짜고 내통한다는 거예요. 같이 짜고 내통하지 않으면, 같이 소통하고 있지 않으면 기어처럼 물려서 돌아가지가 않아요. 심지어 기자까지도, 기자들의 기사까지도 마치 댓글을 요구하는 것처럼, 댓글을 읽게끔 요구하는 것 같은 그 글들을 남겨요. 악의적인 뉴스 기사들을. 네, 그게 뭐겠습니까? 댓글 남기는 사들하고 기사 쓰는 기자들하고 같은 놈들 아닌가 이거. 그런 의심이 되는 기사들이 상당수 많이 발견되고 있잖아요, 우리가. 자, 보시면 당시 신천지가 12지파 인터넷 군사 여러분들께, 네, 이자들이 지금 신천지를 위해서 댓글 공작을 벌이고 있는 이 들들을 보면 정치적인 댓글 공작을 하고 있는 집단들의 패턴하고 동일하지 않나라고 대략 파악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총회장님께서는 7월 30일에 정보통신부 사무실에 방문하셔서, 총회장이 바로 이 말입니다. 여기가 전쟁 최일선의 부서다. 자, 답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전쟁 최일선의 부서다. 네. 전쟁 최일선. 완전히 전쟁한 마음으로 댓글을 조직적이고 팀을 구성해서 남기고 있다. 네. 라는 걸 우리는 대충 상상이 되잖아요. 이렇게. 네. 전쟁 최일선의 부서다. 투표하기 싫다라고 자꾸 쓰기도 합니다. 괜찮아질 거야 님. 그게 바로 네거티브 기법입니다. 양비론, 네거티브. 네. 아무도 뽑기 싫다. 아, 정말 저 윤석열 적어도 도리도리 싫고, 이재명도 뭐, 네? 그 뭐 저기 전과 사범에 뭐 이런 거 싫다. 둘 다 몰고 가요. 팩트 체크도 전혀 없어요, 그냥. 네. 이재명 후보의 전과 사범이 전과가 그게 전과입니까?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런 식으로 프레임을 몰고 가서 둘 다 나쁜 사람으로 몰고 가버려요. 그래. 네. 이것도 프레임인 거죠. 그리고 신천지에 대해서 아름다운 글을 올려라. 긍정적인 글을 올려라. 이자들이 이만희에 대해서 악의적인 글들을 올리면 어떤 식으로 하냐? 반대로 글을 써요. 네. 반대로 글을 써서 오히려 이제 이만희 총회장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고 있다. 예. 어떤 마을에는 팬클럽까지 만들었다더라. 예. 오히려 더 많은 사람들이 가입을 하고 있다. 라는 식으로 반대파로 물고 나가요. 반대로. 지금 한동훈과 김건희를 공격하는 김건희의 수많은 범죄 행위들과, 네, 그리고 한동훈에 대해서 그런 정말 자기의 딸내미 이런 것들도 있고 막 정말 한동훈 그 범죄 혐의가 충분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네, 조국 장관님의 따님에 대해서 그렇게 일기장까지 탈탈 털어서 수사했던 놈이 자신의 딸은 완전히 지금 논문을 완전히 똑같이 뺏겨가지고, 예, 뺏겼는 거 뺏긴 당사자도 나와가지고 지금 이게 말이 되냐 라고 문제 제기를 했는데 아무런 검찰 수사나 경찰에서 고발 조치도 하는 아무것도 안 되고 있고 언론은 조용해요. 그런 와중에 댓글을 보시면 한동훈의 팬클럽이 뭐 만들어지고 있다, 팬심이 가중되고 있다, 이런 식으로 한동훈이 더 띄우고 있어요. 근데 이런 움직임이 댓글뿐만 아니라 네트워크 어게인이라는 단톡방 동일하게 똑같이 맞물려서 똑같은 프레임으로 돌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무엇을 똑같은 거냐, 무엇을 뜻하는 것이냐, 조직적으로 뭔가를 작업을 하고 있다라는 의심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오른쪽에 보시면 엄프라는 신천지 댓글 부대를 만들고 청년들을 신문사 투입을 했다, 네, 라는 내용입니다. 신문사 투입까지 했다. 네. 자, 이 관련된 영상을 제가 예전에 그 유튜브에 올린 적이 있는데 그 영상 한번 잠깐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무시를 하고 특히 이제 사회 유력 인사라든지 이런 사람을 포섭할 때는 신천지 이제 여자 전도사가 몸으로 선언을 하는 거예요. 몸을 바치는 거죠, 쉽게 말해서.
나와 관계했던 전도사 말에 의하면 내 전에 세 명의 남자를 해서 전 반대했습니다. 그랬는데 신천지에서 지시가 내려오면 자기 거부할 수가 없다.
그다음에 그 대응팀이 있습니다.
저 있을 때 각종 포탈 아이디를 만들 수 있을 만큼 만들어서 제출하라 그랬어요. 그럼 거기에서 담당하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바꿔가면서 로그인을 해가지고 댓글 작업하고 추천수 같은 거 늘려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기사가 위에 떠오르게 만들고
그 정보통신 그 부서라서 신문사, 언론사의 기자로 취직을 하라고 했었대요. 그래서 실제로 거기 가서 활동도 하고, 예, 잠입해서 들어가서 이제 하는 그런 일들도 실제로 있었습니다.
아, 신천지
앞에 이제 여성을 이렇게 성폭력하는 내용도 나와 있지만, 뭐 그것도 이제 좀 문제가 심각한 내용이지만, 기자로 활동하고 언론사로 활동하고 있고 실제 댓글 부대를 양성했다라는 내용인 거죠. 이게 지금 상당히 무서운 것인데 이거에 대해서 아무런 문제 제기를 안 해요. 네. 아무런 지금 이거에 대해서 살펴보질 않아요. 지금 모든 언론사에서 가만히 있고. 왜냐? 얘네들이 언론사에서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이렇게 대해서 보도를 안 해? 의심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여기에 어떤 그 청년이 얘기하고 나와 있습니다. 이게 지금 그 CBS에서 했던 그 프로그램에 신천지에 대해서 특별 방송을 했었는데, 이미 어지간한 중소신문사에는 신천지 기자들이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아, 이거 무섭지 않습니까? 2단 신천지가 정보과장을 지냈던 간부가 신천지가 기자를 양성해 신문사에 투입한다고 증언했다. 네. 신천지 정보통신 간부 정보과장인 정반석 씨는 지난 18일 신천지에 빠진 사람들 출연해서 이 조직 실상을 보고했다고 합니다. 자신은 신천지 신도였을 당시에 전 신천지 정보통신부 정보과장과 언론과장, 홍보부 대외 섭외과장, 언론 홍보팀장 등 신천지 내부 홍보계통 요직을 두루 거쳤고, 그 과정에서 자신들의 우호적인 여론을 만들기 위해서 기자들을 양성하고 언론사에서 침투시킨다고 폭로했습니다. 그는 신천지 안에 청년들을 기자교육시켜서 일반 언론사에는 신천지인을 숨기고 투입시킨다며 이미 어지간한 중소신문사에는 신천지 기자들이 다 들어가 있다고 보면 된다고 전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천지 내부에는 인터넷 블로그 팀과 지식인 팀도 있어 조직적인 댓글을 단다고 장 씨는 설명을 했습니다. 네. 상당히 무서운 방법이죠. 네. 자, 이거는 이 사람은 제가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민주당원인 것처럼 접근해서, 네, 대구에 있는 민주당원들도 몇 번 만났고, 부산에도 몇 번 만났고요. 경남 쪽 분인데, 이 사람이 민주진영의 단톡방에 들어와 가지고 대거 다른 많은 사람들을 투입시켜서 이런 악의적인 댓글을 남긴 사람입니다. 그 중에 주옥순도 있었고, 김종인도 있었고, 정말 이상한 그 현직 기자들도 있었고요.
그 중에 몇몇이 바로 현직 기자였는데 그 기자 중에 기자라 부르기도 그래요. 예전에 기자라 부르기도 민망한 노락을 일삼는 정치 공작. 네. 그 중에 한 사람이, 그 중에 원성훈이라는 뉴스웍스의 원성훈이라는 자가 그 단톡방에 초대받아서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완전히 악의적인 기사와 기자 글 내용들, 기자라 하기에는 입에 담지 못할 욕설과 심각한 모욕적인 말들, 그리고 포토샵으로 이상하게 잔인하게 그 조작된 이미지들을 퍼나르기를 했고, 그리고 지금 보시는 말리풍치라고 하는 정연태 칼럼니스트라는 브레이크 뉴스의 칼럼을 남기고 있는 자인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은 지금 민주당 쪽에서 이거 파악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사람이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거든요. 아까 전에 앞에 보면 신천지가 블로그를 뭐 한다고 그랬잖아요. 블로그 팀도 있다고 얘기했잖아요. 이 자가 블로그에 올리는 글들이 지금의 국짐당이 하고 있는 정치 프레임 패턴하고 동일하게 흘러가고 있어요. 댓글 패턴도 동일해요. 근데 생각보다 빨리 올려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인간이 올린 블로그의 글만 봐도 얘네들이 어떤 프레임으로 가져가겠다라는 걸 대충 짐작할 정도입니다. 네, 이 정연태 말리풍치라고 얘기하는 이 정말 이 쓰레기 같은 자인데, 저는 본인 스스로가 파워 블로거라 하면서 스타 제조기랍니다. 네. 스타 제조기가 된 파워 블로그라고 하면서 정연태라고 하면서 이승만을 신격화하고, 네, 뭐 대한민국을 구한다. 네, 자기가 뭐 파워 블로그고 뭐 진짜 윤석열을 완전히 그 신격화한 수준의 글들, 그리고 아주 악의적인 프레임으로 덮여 씌워진 글들을 마치 기자인 것처럼 글을 올립니다. 네, 이 말리풍치라고 되어 있는 이 정연태라는 사람이 블로그를 상당히 우리가 조심해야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네, 조심해 볼 필요가 있고, 이런 자들이 그냥 취미로 남기는 것 같진 않아요. 제가 봤을 때는 먹고 살려고 남기는 게 확실해요. 네. 그냥 대놓고 일정 시간에 규칙적으로 글이 일정 시간에 두세 개씩 올라와요. 항상 규칙적인 시간에. 아까 전에 신천지 포위하는 방식 보셨죠? 게시글 무조건 하루에 2개씩 올려라. 똑같아요, 방식들이. 이게 뭐겠습니까? 누군가 시킨 것이 있다. 아니면 뭔가 대가를 받고 할 것이다. 아니면 팀적으로 소통하면서 내통하고 있다. 그렇지 않으면 자발적으로 이렇게 하기가 힘들어요. 그러면서 자기들이 자유민주주의를 얘기해요. 이게 과연 자유민주주의입니까?
이것이야말로 자기들이 원하는 보이지 않는 권력 독재를 하기 위한, 예. 저는 이게 완전 공산주의 공산국가의 단면이다. 국민들을 눈과 귀를 닫고 아까 트루먼 쇼 하듯이 자신들이 트루먼 쇼를 조직해서 만들어내고 있어요. 국민들을 눈과 귀를 닫고 바보로 만들어버리고 그들이 기자가 되어서 진실되지 못한 보도들을 하고 있고, 기레기가 외람이들이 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까? 그 기레기라는 놈들, 기자라는 놈들이 진실을 보도해야 되는데 모략질을 하고 있으니까, 신천지 모략질을 하고 있으니까 보도가 안 되는 거예요, 제대로. 자, 언론 홍보팀에 대해서도 제가 정리를 해봤는데, 자, 이것도 무서운 게 뭐냐면, 아까 전에 앞전에서 글 보셨다시피 잠깐 뭐 간략하게 좀 읽도록 하겠습니다. 언론 고시생들을 포교하거나 기자로 침투한다, 예, 라는 것이죠. 먼저 첫 번째로 인터넷 기자 교육을 통해서 언론에 침투합니다. 신천지 신도들을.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신천지가 뉴라이트 될 수도 있고 다 동일하죠. 네. 중소 인터넷 신문은 물론 시민기자, 정기자, 편집권까지 따낸다고 합니다. 예. 그 사람들이 정기자가 돼서 편집권까지 따낸대요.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들이 신천지라고 하면 나이가 젊은 청년들이라고 생각하는데, 젊은 청년들, 20, 30대 젊은 청년들은 신천지 초창기에 가장 밑에 있는 하부 조직에 있는 동원되는 인력들이고요. 걔네들이 아주 몇십 년 동안 그 자기들의 생활을 해오면서 나이를 먹어가면서, 그러니까 연세가 많은 사람도 상당수 있습니다. 네. 우리가 그냥 신천지라고 해서 젊은 친구들이 신천지 아닌가? 아, 전혀 아닙니다. 네. 아까 제가 그 신문지 보여드렸던 이거 홍보하고 있던 사람들 다 연세가 있던 사람들이었어요. 연세가 꽤 있고, 예, 고학력자도 많고요. 네. 중소 인터넷 신문은 물론 아까 편집권까지 따냈고, 편집권 따내면 끝난 거잖아요. 네. 그리고 메이저 신문사에 들어가는 것이 그들의 목표고요. 네. 국민의힘, 국짐당의 비방기사나 비판기사가 있을 경우에 해당 키워드를 하단으로 밀어버리는 작업들을 상당수 진행을 한다. 그리고 기자들을 통한 정부 기관 감시 및 정당을 감시하기 위한 도구로 기자들을 많이 투입시킨다고 합니다. 이게 되게 무서운 거예요, 이거. 정부 기관을 감시한다. 그러니까 즉 출입기자가 되거나 정당을 감시한다. 민주당 내부의 민주당 전담 기자가 되거나, 예, 그 당을 감시하거나 하는 도구로 기자들을 침투시킨다는 거예요. 이거 엄청 무서운 거지 않습니까? 진짜.
그런데 웃긴 게 뭐예요? 열린 공감에서 그때 얘기했잖아요. 우리 소위 중진 의원들 그리고 수박 의원들 대부분이 민주진영의 유튜브를 거의 안 보고 조중동만 본다면서요. 조중동 기자들하고 친하고. 그게 왜 그럴까요? 그들이 일부 수박일 수도 있겠지만 실제 수박 의원들일 수도 있겠으나 수박화된 걸 수도 있어요. 기자들에 의해서, 언론사들에 의해서 수박화된 걸 수도 있어요. 근데 얼마 전에 제가 랑맨 형님한테 들은 더 충격적인 내용은 지금 국회의원들의 보좌관들이 민주진영의 유튜버를 보지 말라고 한답니다. 국회의원들한테. 민주진영의 유튜브 채널을 보지 말라고 말린대요. 의원들한테. 그리고 조중동 기자들을 연결을 많이 시킨대요. 그게 뭐겠습니까? 지금 국회의원 밑에 있는 보좌관들도 우리가 의심해봐야 돼요. 예. 우리 상당히 의심해봐야 됩니다. 아까 전에 박지현 관련해서 그 무슨 조직입니까? 그 조직 있잖아요. 그게 보좌관들이 모인 조직 아니에요? 예. 제가 알기로는 그 보좌관들이 모인 조직이 그 최강욱 의원을 뭐 이렇게 안 좋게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 보좌관들 다 모여 있는 곳이거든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보좌관으로 들어갈 수 있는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되게 조심해야 돼요. 그런 의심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아까 전에 국민의힘 쪽들이 이낙연 지지자인 것처럼 들어와서 내분을 분열시켰거든요. 그래서 똥파리들을 향상시켰어요. 똥파리들을 키워냈어요. 네. 그래서 이재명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면서 이재명 후보님을 공격하는 민주당 당원들도 많았단 말이죠, 예전에. 그런데 이낙연 밑에 지지자들의 내부로 침투만 했을까? 저는 이낙연 밑에 보좌관으로도 상당히 들어갈 수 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의심을 삽니다. 왜냐하면 보좌관들이 조중동 보라 그러고 민주주의 유튜브를 보지 말라 그런다는 건 이거는 상당히 이상합니다. 제가 봤을 때 의심해봐야 돼요, 이거. 상당수 의심해봐야 된다고 생각하고 민주당 내부에서 철저히 단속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부 단속. 네, 상당수 내부 단속해야 되고 검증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상한 의심되는 일이 있으면 철저히 쳐낼 필요가 있습니다. 네, 우리가 계속 끌고 갈 필요가 없어요. 계속 끌고 가면 더 손해만 봐요. 계속 한두 번 봐줘가지고는 민주당에게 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한 번 경고로만 끝내야 된다고 생각해요. 한 번 경고, 그 다음 한 번 또 그러면 바로 그때부터는 쳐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다섯 번째가 진짜 무서운 것이고, 네. 여섯 번째, 위장 봉사단체 등을 국회의원 및 정치인을 참여하도록 유도하는 작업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원래 그 신천지가 봉사단체를 상당수 많이 만들거든요. 봉사단체, 그리고 친목 모임, 네, 산악회 같은 거, 그런 것들을 만들어서 국회의원이 정치인들을 같이 참여 유도해서 언론인 상학회, 언론인 모임 같은 걸 만들어서 거기에 참여하게 되면서 거기서 뭐 상장도 주고, 네, 상패, 감사패도 주면서 유도시키죠. 네, 유도시켜가지고 유화되게 만들어버리는 거죠. 네, 그래서 그 내부의 침투에서도 전혀 의심하지 않도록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나중에는 특정 인물, 특정 정치인을 인터뷰를 해서 인터뷰를 빙자해서 신상 정보를 캐내는, 네, 작업까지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기자들이 무서운 겁니다. 지금 언론이 왜 사망했냐, 왜 언론을 개혁해야 되냐, 예, 라는 그 필요성이 정말 느껴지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